안녕하세요, 이태건입니다. 오늘 지수가 하락해서 종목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종목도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디엔씨 미디어입니다. 음, 저도 일단은 지금은 없는데 음, 사실 이때도 한번 그런 하락이 있었죠. 그래서 이때도 하락폭이 코로나 때문에 좀 컸습니다. 거의 오십 퍼센트 하락했죠, 고가 대비해서. 그 지금도 현재 하락폭이 한 사십 퍼센트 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사만 육천 원에서 절반 가격이면 이만 삼천 원 좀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만 오천 원 이하부터 한번 저도 매집을 들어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만 원까지 요런, 요런 구간이 매수 구간으로 좀 좋아 보이고, 삼만 원부터 하려고 하다가 지금 장이 시장 분위기가 안 좋기 때문에 가격 좀 다운시켰고요. 삼만 원에 샀던 거는 짧게 먹고 나왔죠. 그래서 디엔씨 미디어 실적이 나빠 보이지 않고 키다리 스튜, 키다리 스튜디오 같이 좀 길게 좋게 본 종목이니까 가져갈 생각이고, 어, 제가 웹툰 관련주들은 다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 그 의견이 변함이 없고, 다만 지수가 하락할 경우 이런 하락은 나올 수가 있다. 지금까지는 그런 하락이 없었죠. 근데 이제 좀 하락이 나오고 있는 거니까 나오면은 잘 받아서 저가 매수해서 가져가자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실적은 좋을 건데 물적 분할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도 있는데, 음, 저는 뭐 의견은 변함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어, 이만 오천 정도까지 안 내려올 수도 있어요. 안 내려올 수도 있고 내려올 수도 있는데, 음, 중기 보유를 이때 이제 하신 분들은 물타기를 잘 해야 됩니다. 저가에서 잘 해야 되고, 물타기 할 수가 없다 하는 분들은 그냥 들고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네, 들고 있다가 저는 반등 나, 나온다고 보기 때문에 저는 계속 간다고 봅니다. 시간이 걸릴 뿐이라는 거죠. 시간이 걸릴 뿐이다. 그래서 그런 시간이 걸리는 게 싫기 때문에 저는 샀다 팔았다 하면서 타이밍을 잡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수 빠질 때 마이너스가 계좌에 찍혀 있는 게 싫기 때문에 일단 커트하고 다시 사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동아소시오홀딩스나, 어, 이런 종목들은 음, 제가 이제 영상도 남겨놨는데 한번 튀었다가 좀 밀리죠. 그래서, 어, 여기 이하, 예, 십일만 오천 원부터 한 십만 오천 원, 또 한 십일만 원 정도 이런 구간으로 나눠가지고 한번 매매해보는 게 어떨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문제가 없죠. 이제 슬슬 한번 매집을 해보고 있는 중이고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증권주, 삼성증권은 이제 여기서 좀 다 팔았죠. 다시 이제 사볼 건데 어설프게 여기서 샀다가 다시 한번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골치가 아프, 골치가 아픕니다. 그래서, 어, 매집을 다시 해볼 건데, 음, 한, 일단 이 정도 선에서 한번 일 차 그리고 한 이 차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볼 생각이고요. 여기까지도 염두를 해두고 있습니다. 예, 안 올 수도 있지만 항상 염두를 해두고 있다 말씀드리고, 미래에셋대우도 일단은 비중을 줄였죠. 다행히. 그래서 비중을 줄였고, 어, 이 종목은 추가 매수를 좀 상당히 신중하게 하겠습니다. 다시 이, 이렇게 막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리고 한국금융지주랑 한국금융지주 우선주가 있는데, 어, 일단 저는 우선주 샀고요. 음, 지금 여기서 일단 매수했고, 어, 추가는 지금 한 이 정도 선? 예, 한 오만 오천 원 이하에서 한 오만 삼천 원 이하 정도? 예, 거기서 한번 여기서 추가해 볼까 싶고요. 여기. 예. 그래서 요렇게 일단 종목들 지금 들고 있다 말씀을 드리고, 어, 메디포럼 제약도 있는데 뭐 금액 비중은 별로 안 큽니다. 어, 그리고 오늘 이제 또 소액으로 뭐 저녁신이나 이거 좀 사긴 했는데, 어, 한네트 지금 보고 있는데 눌림 주죠. 그래서 어, 과열 종목이라서 내일까지 눌림 주고, 어, 내일 아마 추가 매수를 마무리하는 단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열 풀리고 반등하거나 아니면 내일 바로 반등할 수 있어요. 그 내일 바로 반등하면은, 어, 과열 풀리기 전에 털고 나올 생각입니다. 과열 종목은 항상 반등을 잘 하더라고요. 과열 이상의 의미는 없고요. 이렇게 보고 있고, 음, 뭐 그 외에 특별하게 지금 들고 있는 건 없고요. 어, 에스디엔 계속 움직이는데 해볼까 말까 계속 고민하고 있습니다. 근데 흐름이 나쁘진 않고 계속 반등은 나오려고 시도를 하는, 여기서 이렇게 시도하는 모습이랑 유사해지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유사해지다가, 음, 단타로 접근할 생각이라 가지고 이런 식으로 좀 돌파 나오는 날 있죠. 이렇게 좀 돌파가 강하게 나오는 날 해보고 싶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이렇게 횡보하다가 이 돌파가 나오는 날 있을 겁니다. 그럼 그때 한번 매매를 해보고 싶고, 이날도 거래가 터졌죠. 지금은 거래가 죽고 거래가 터지는 날 해보고 싶다. 그리고 같이 이제 신성 이엔지랑 한화솔루션이 같이 움직이는 날이 좋겠죠. 어, 그 외에는, 음, 뭐 특별하게 보고 있는 건 없습니다. 인맥주들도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자, 그럼 지금 시장이 중요한데, 어, 오늘 지수가 많이 밀렸습니다. 코스닥 지수를 보면 제가 여기가 칠칠팔, 여기가 이제 거의 지지 라인이라고 보고 있는데 여기 보이죠? 그래서 종가가 딱 칠칠팔로 마무리했죠. 장중 방송에서 칠칠팔이, 어, 이 후행 스팬의 구름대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 라인이 중요해 보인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건 내일 주가입니다. 이거 당분간 내일이라 한 이, 삼 일 동안의 주가인데, 이, 삼 일 동안의 주가의 흐름이 팔백을 다시 올라가지 못하고 이렇게 급반등하지 못하고, 어, 옆으로 흘러버린다면 이거는 다시 하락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제 이게 마지노선이에요. 여기서 이제 이 후행 스팬이 구름대를 깨버리면 주가도 같이 한번 빠지지 않을까 보고 있는 겁니다. 과거에도 계속 똑같은 흐름들을 많이 말씀드렸는데 여기도 후행 스팬이 깨지면서 같이 하락하는, 반등이 나와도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고요. 후행 스팬이 깨지는 이 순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깨졌거든요. 반등은 나오지만 하락하죠. 그래서 후행 스팬이 구름대를 깨지는 이 어떤 모양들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반등이 나오죠. 어, 이때 보면 여기는 후행 스팬 지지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주가가 올라왔고요. 다시 빠지면서 이렇게 후행 스팬이 이탈하면서 같이 빠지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은 제가 상당히 안 좋게 보는 겁니다. 같이 빠지죠.
여기도 보면 이 후행 스팬이 주가와 같이 빠지는 이런 흐름이 상당히 안 좋거든요. 그 지금 모습도 이 후행 스팬과 만약에 주가가 같이 빠진다면은 좋지 않게 보는 거고, 어, 완전 딱 변곡점입니다. 여기서 바로 급반등할 수도 있고요. 급반등할 수도 있고, 예, 한번 급반등을 했다가 빠질 것 같은데 급반등했다 다시 빠지면은 후행 스팬이 이제 진짜로 빠지는 거겠죠. 그래서 이게 반등이 나오면은 매수기회가 아니라 매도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고 좀 보여지네요. 일단 지수는 변곡에 왔고 여기서 지금 바로 빠질지 아니면 지지를 받을지 그게 좀 관건입니다. 어, 오늘 미국 시장 좋으면은 내일 뭐 갭상승 나와가지고 또 반등 살짝 나오다가 흐지부지 해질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칠칠팔이 제가 되게 중요한 라인으로 보기 때문에 코스닥 기준으로 칠칠팔 잘 기억해 두기 바라고, 어, 코스닥도 중요하지만 코스피가 더 중요하겠죠. 그래서 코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피도 만약에 흘러내려서 후행 스팬이 여기가 깨지면은 같이 깨질 때, 예, 그러니까 코스피는 그래도 좀 여유가 있죠. 여기까지 여유가 있어서 같이 깨지는 모습 나오면은 안 좋고요. 어, 아직 코스피는 잘 버티고 있습니다. 대형주들이 흐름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지수 밀려가지고 좀 힘드실 텐데, 어, 일단 제가 지난주, 지지난주부터 말씀을 계속 드렸습니다. 좀 조심하자 예, 말씀드렸고, 현금을 많이 확보하자 이때. 저도 그래서 이때 말씀드리고, 저는 이때 비중 뭐 셀 같은 거 많이 줄였죠. 줄이고 반등할 때 좀 또 줄이고, 그리고 지난주에도 이때 올라올 때 증권주들을 마지막으로 줄이면서 어, 현금을 좀 많이 확보했고요. 이제 오늘 하락이 나왔는데, 어, 이대로 그냥 쭉 무너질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 대응은 해야죠. 어, 대응은 하고, 현금이 있어야 지수 하락할 때 단타, 반등 단타를 계속 예, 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현금이 없으면은 뭐 이런 시기에 예를 들어서 다 사가지고 현금이 없다 이러면 이거 그냥 두드려 맞는 거거든요. 하지만 현금이 있으면 사가지고 꽤 많은 수익을 낼 수가 있죠. 그래서 기다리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만약에 하락한다면 전략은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근데 하락하지 않으면은 재미가 없겠죠. 이렇게 말씀드리고, 어, 돈이 떨어지면 절대 안 됩니다. 단타하는 분들은 특히나 그렇고, 중장기 하는 분들도 음, 시장 분위기가 좀 어수선할 때는 중장기 종목들도 비중을 조금씩은 줄여놓고 보는 게 좋다. 다시 올라갈 때 사더라도. 이렇게 말씀 좀 드릴게요. 어, 매일 장중 무료 방송하고 있고요. 유튜브에서 태건티비 검색 후에 들어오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